나이스. 뺑소니 하네.
에이? 오늘도 정의는 이긴다!
아, I can fly.
<laughs>
없네.
하기 하기 못 들어가.
이 팀이다.
아니, 형 빨리 타.
이 팀이다. 야, 야.
안돼. 아.
<laughs>
아니 뭐?
이 자식.
저기요, 경찰도 어그로 좀 끌어주세요, 님은. 아니, 왜? 아, 형 빨리.
어, 방금 봤다.
네가 보기엔 별 사진 같아?
나도 없어.
오케이, 빨리 타, 형. 구라야, 미안해.
<laughs> 미친놈인가.
나 원래부터 없었어.
이 자식 꽤 하는걸? 이 자식 꽤 하는걸?
앞에 경찰 있다.
아!
올.
봤어? 이게 내 실력이다.
온이잖아, 새끼. 전철이다.
가라 포켓몬볼 슈.
야, 이 개씨.
나 버림받아서 GTA한테.
예.
자, 빨리 타.
오케이. 뭐.
아, 씨.
와, 씨.
으아!
이거 터질 것 같은데 그냥 폭탄 맞으면?
정말 난 내릴 거야.
그 선에 터질 것 같은데.
이럴 거면 그냥 싱글 세션으로 만들어.
야, 아,
야, 씨, 미사일 날라오기도 전에 씨.
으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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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, 와, 이거 오픈카인가요?
형,
<laughs>
내려가 봐. 왼쪽, 왼쪽, 쭉, 왼쪽, 왼쪽, 오른쪽, 그쪽, 이쪽, 그래, 이쪽 방향으로 쭉 가봐. 저 옆에 뭔가 있지? 저걸로 들어가서 날아가는 거야. 쭉 따라가. 아니, 씨발, 바로 앞에 있잖아.
어디?
저 날아가는 거. 씨발, 그거 옆에 있잖아, 개새끼야.
아니, 뭐 여기?
입구 옆에 있었잖아, 입구 옆에. 여기 있잖아, 옆에 바로. 그거 옆에 지나갔잖아. 저거 수도 내서 들어가라고.
뭐 여기?
아니, 병신아. 아, 개빡치네.
<laughs>
씨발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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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잠깐만. 잠깐, 이거 차 좀 끄고 갈게.
운전 개 못한다.
아, 여기? 아, 여기?
여기, 씨발. 밥 때문에 개새끼야.
아, 여기? 아.
자, 이제 비행기를 배워볼 거예요, 비행기.
비행기는 싫은데.
싫어?
우와. 어.
이 비행기 옆에 엔진 쪽 밟아, 엔진 쪽.
어디?
엔진에 뭔가 붙어있지 않아, 세 개?
어. 확대가 안 돼서 잘 모르겠는데.
아, 엔진 잘 봐. 뭔가 이상하게 붙어있잖아.
아, 어떻게 보지?
안 보여?
어. <laughs> 미친놈! 나이스. 뺑소니 하네. 아니, 씨발. 왜, 아니, 자꾸 나온다고, 미친.
아니, 뭐해? 아니, 왜 나오냐고, 그걸. 야, 니가 운전해봐.
몰라!
야, 니가 운전해봐. 내가 해볼게. 오.
그렇게 된다고. 그래서 어디로 가면 돼?
야, 야. 아래로 하지 마. 뒤 싫으면.
그거 어떻게 해? 씨발.
시작한다.
탈출해!
어, 씨발. 여기.
탈출해야 돼.
야, 씨발, 추락하잖아. 야, 니만 하냐, 개새끼야. 씨발. 여긴 셀프니까 알아서 내리고.
나야 뭐 잘 내리지.
왜 잘 내려?
나야 뭐 잘 내리지.
가자.
어디로?
우리의 미래를 향해.